TV나 해 그냥.
예, 여러분 판도 바꿔버렸어요. 이제 스스로 제대로 이게 제대로 보이십니까 이거? 갈비대? 좀 이따 이거 한번 잡고 한번 뜯겠습니다. 기가 막히게 익습니다 지금. 야, 육점 나오는 거요.
살짝 썰어봐 여기 익었나.
자꾸 자꾸 비워 먹어야 된대.
자꾸 뜯어먹어야지 이것은.
에이씨. 안 익었지 안에가.
원시인이냐? 안에가 안 익지.
약간 들고도 뒤야 이것은.
아, 저쪽에 피 있네, 피.
원시인이냐고. 뜯어먹게.
그거 한번 잘라봐. 그거 익었나.
한번 잘라봐. 잘라내야지 상금은.
얇은 데는 익지.
다 이렇게 갖고 이제 이제 뜯어먹으면 돼야 이거는.
아니 안에가 안 익었다니까.
뜯고 있어, 뜯고 있어.
아이고 참.
익잖아, 익었잖아. 이렇게 갖고 먹는 거지 뭐 이게 뭐. 맛있지?
확실히 바로 꺼서 찍어야 돼. 한번
한열은 나지 당연히. 이렇게 하니까. 어, 뜨거라 씨.
익었지?
괜찮네.
또 그러니 맛있다. 진짜 맛있다.